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다섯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 다섯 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우선 이곳부터 단수를 한번 이렇게 쳐보고 싶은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이와 같이 나가버리겠지 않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나갔을 때 흑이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까지는 우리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백이 가만히 나가게 되면 이곳 양단수를 쳐봤자 백은 여기 큰 돌을 이렇게 살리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의 세력권 안에 갇혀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흑돌이 살아갈 수가 없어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 안 되고요. 그러면 이쪽 부분을 먼저 찔러 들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이런 데를 막아만 준다면 단수 쳐서 이렇게 끊어서 여기 백돌을 잡을 수 있겠구나. 그런데 여길 두게 되면 백은 오히려 그냥 딴청 피우듯이 다른 데를 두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는 수요. 백은 가만히 빈 삼각으로 두고 갑니다. 단수 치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찔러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호구 치는 순간 더 이상 이곳을 들여다보더라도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질 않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안타깝지만 또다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단수 치는 수. 자, 그럼 이곳 단수 치는 수요? 자, 이거 연결하겠죠. 그리고 찔러 들어오면 당연히 이렇게 빈 삼각으로 쏙 빠져나가는 순간 찔러 들어오더라도 또 빠지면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가만히 단수 치는 수, 그리고 찔러 들어가는 수, 그리고 반대쪽에서 단수 치는 수 다 해봤는데 정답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특단의 조치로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거 연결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밀어붙이는 건 뻔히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번 장문 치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장문 치는 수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나 찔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여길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자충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지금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단정짓기 쉬운 장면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맥점 묘수가 준비되어 있는데, 우선 정답의 첫 수가 상당히 멋집니다. 자, 이러한 형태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냐? 이곳 옆구리를 하나 살짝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돼요. 자, 실전에서도 바둑을 두다가 이곳을 그냥 살짝 그냥 손 맵시 내면서 딱 갖다 붙이게 되면 상대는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그냥 가만히 뒤로 후퇴를 하게 되면 흑이 여길 뚫고 나가는 수가 있죠.
백이 나가봤자 지금 이렇게 단수 치면 이 돌은 백돌이 잡혀버렸죠. 자, 그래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가만히 연결하는 수는 흑이 틀어 막아요. 이곳으로 나가면 막혀서 잡히고요. 반대쪽으로 나가도 이렇게 막아버리면 백돌이 순간적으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건 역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는 수와 나가 그냥 직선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 직선으로 나가게 되면 앞을 막았죠. 그러면 이게 지금 나가봤자 끊겨서 안 되고 연결해도 잡히고 심지어 빈삼각으로 나가려고 해도 두들겨 막혀서 이 백돌이 잡힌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에요. 백이 이와 같이 이렇게 입구자로 버텨왔을 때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흑이 둘 수 있는 수라고는 여러분들 한눈에 보이는 자리, 바로 이곳 단수 치는 수와 이 화점에서 단수 치는 수 두 가지인데요. 이곳에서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이 단수 쳐봤자 이으면 흑돌이 그냥 고스란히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요, 또다시 연결을 하겠죠. 반대쪽에서 단수 치면 이어서 안 되고, 그렇다고 이곳 뚫어가면서 단수 치는 것도 나가는 순간 결국엔 여기 있는 흑 다섯 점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갖다 붙여놓고 백이 이와 같이 호구 치면서 딱 버텨왔을 때 흑에겐 여기서 정말 멋진 근사 묘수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한 번 더 끼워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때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이 양단수와 그냥 단수. 자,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를 쑥 찔러 들어가요. 백이 연결할 수가 없어요. 좌측으로 모두 잡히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양단수 치면 어떻게 되느냐고요? 이렇게 양단수 치게 되면 이곳에서 단수를 치든 찔러 들어가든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연결할 수가 없어요. 백은 잡히죠. 자, 그렇다고 이곳에서 단수 치는 것도 연결하면 백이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여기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